예, 우리 조원진 대표님 눈물이 납니다.
예. 반갑습니다. 예, 예.
아유, 참.
아, 잠깐만요.
아, 참 미치겠다.
아, 잠깐만, 예.
예.
말을 화면에 볼 때마다 그 뽀얗던 얼굴이
아이, 참.
동상 걸린 것처럼 빨개져가지고 있을 때 많이 눈물이 납니다.
국회의사당 앞에서 천막치고 주무실 때 얼굴이 얼었어요. 그래서 그것만 봐도 지금도 제가 눈물이 날라 그래요.
대선 때도 속았죠. 지방선거 때도 또 속았습니다. 두 번 속았어요. 이번 총선에도 또 같은 얘기로 큰대로 뭉쳐라. 우리 조 대표님 같은 분이 다섯 분만 계셨으면 정권 교체합니다.
항상 진심으로 대하겠습니다. 기호 7번 우리공화당.